안녕하십니까, 데이빗티비의 데이빗입니다. 지금 수로에 와가지고 설거지, 방금 전에 라면 먹은 거에 대해서 설거지를 좀 하려고 합니다. 수로 깊이는 지금 장화가 보이려나 모르겠어요. 지금 밖에가 너무 밝아가지고 거의 장화 거의 한 7분의 6 정도 차는 깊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설거지를 하려고 왔습니다. 상당히 빨간, 이거 보이십니까? 그 주변에 빨간 뭐 다니죠? 이거 빨간 진드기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아유, 빨간 진드기들이 이렇게 막, 이거 보이실까요? 이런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여기서 이제 설거지 하러 왔습니다. 설거지. 설거지는 물에다 넣고, 신문지로 닦으면 되죠. 신문지로. 신문지로 닦아가지고 이렇게 놔두면, 이제 내년, 다음 주에 그냥 먹으면 돼요. 이거 물 깨끗할 겁니다. 이제 이끼도 끼고 그랬는데, 그러면 더 깨끗한 거죠. 툰드라 지역에서 보면은 물이 귀하니까 툰드라 지역에서 이끼만으로 기름기, 이제 거기는 다 육식이죠. 유목민들이니까 툰드라 지역에서 육식을 하는데 그 이끼로 이렇게 닦아갖고 다음날 바로 먹고 그래요. 그거랑 똑같죠 뭐. 이렇게 해놓고 다음 주에 먹으면 됩니다. 이것은 이제 다음 주에 또 쓸 수세미, 전용 수세미. 그래서 여기가 이제 물이라는 것이 인간에게 최고의 생존의 그